강아지 왈츠요?
그래, 이 코코가 뛰어노는 모습을 보니까 이 곡이 생각나더라고. 피아노의 신 쇼팽 알지? 이 강아지가 빙글빙글 돌면서 뛰어노는 모습을 보고 이 곡을 작곡했다지?
그렇구나.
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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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오늘 와와를 떠나게 해서는 안 되는데 어떡하지?
글쎄, 무작정 공격할 수도 없고 말이야.
코코야, 왜 그래? 저게 뭐가 있어?
아? 저게 뭐가 있다고? 잠깐만.
아, 저 강아지 왜 자꾸 우리만 쳐다보는 거야? 야, 어서 가자.
아무것도 없는데?
아, 들킬 뻔했네. 저 개는 왜 자꾸 우리만 쳐다보는 거야, 정말? 저 개 때문에 와와를 따라다니기 쉽지 않겠어.
먼저 저 개를 제거하는 게 어떨까?
제거?
그래, 저 개만 사라지면 와와는 떠나지 않을 테고, 그럼 네온이 명령대로 와와를 붙잡아둘 수 있을 거 아니야.
오, 뿌셔. 너 생각보다 머리 좋다.
너 그 멍청한 가스통하고 다니더니 별거에 다 감탄하는구나.
어? 뭐. 근데 저 개는 어떻게 유인하지?
개 피리를 이용하는 거야. 개 피리는 사람에겐 들리지 않으면서 개만 유인할 수 있는 고주파의 소리를 내지.
야, 너 생각보다 진짜 똑...
무식한 너하고 같이 다닐 생각하니까 앞날이 캄캄하다. 네온님에게 파트너를 바꿔달라고 하던가 해야지, 원.
<laughs> 와와야, 우리 이제 그만 가자. 어? 이제 우리 떠나야지, 어?
네. 아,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아, 알았어. 빨리 갔다 와. <laughs>
네.
코코야, 너는 나랑 조금만 기다리고 있자. <laughs> 야야야, 너 냄새 나냐? 이게 무슨 냄새지? <laughs> 아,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 냄새네. 야야야, 코코야, 너 나 저기 갔다 올 테니까 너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야 돼. <laughs> 너도 냄새 맡냐? 너 가만히 있어. 갔다 온다. 코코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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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 못 찾았어?
네. 어디 갔지?
미안해. 괜히 나 때문에.
아니에요, 드라이. 찾을 수 있을 거예요.
아니, 코코가 어디 갔지? 코코야? 코코야? 야, 봉구야! 봉구야!
예, 사장님.
야, 너 여기 강아지 못 봤냐?
예? 아니요? 여기 강아지가 있었어요?
어? 와와가 맡겨놓고 갔는데, 아유, 큰일이네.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, 어떻게 가자마자 잃어버리냐? 야, 좀 찾아봐. 코코야! 코코야!
어! 정말 더럽게 왜 이래? 아우! 하지 말라니까! 너 왜 이래? 나한테 할 말 있니? 아, 답답해. 아, 그렇지? 너 지금 나랑 놀자는 얘기니? 네가 상황 판단이 안 돼.